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행복의 문 열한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. 그리고 오늘 주제는 사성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성제는 고, 집, 멸도지요. 어, 고는 고통, 집은 고통의 원인, 멸은 예, 고통의 원인이 사라진 상태, 그리고 어, 지, 마지막에 도는 예, 그 멸, 즉 고통을 예, 주는 원인이죠. 원인이 집착과 갈애, 갈애를 없애는 길, 그에 대해서 어, 나옵니다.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에, 우리가 어떤 마음의 병이 들었다 합시다. 어, 예전에 스님이 강의할 때 어떤 사람이 에, 사기를 당해가지고 백억이라는 돈을 예, 이제 에, 날렸다. 그랬을 때 그 사람은 그, 그게 너무 돈이 아깝고, 그 다음에 자기가 바보짓을 한 것이 더욱, 더욱 더, 어, 저 자괴감이 들고, 그 다음에 상대만 생각하면 죽이도록 증오심이 나고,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잠을 못 잤단 말이에요. 잠을 한 삼, 사 개월 못 자니까 사람이 그냥 죽을 지경이에요. 그냥 고통스럽게 짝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막 불면증에 시달려가지고 거의가 그냥 죽고 싶다, 이렇게 삶이 참 죽고 싶다 할 정도로 이제 우울증도 빠지고 그렇게 된 상태인데, 그러면 그것이 원인이 뭐냐, 그 고통 원인이 뭐냐면 결국 뭐냐면 내 생각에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생각을 놓으면 되는데 생각을 놓지 못해서 사람들이 예, 그렇게 힘들어합니다. 그 생각을 다른 쪽에, 다른 쪽으로 돌려줄 수 있는 법만 있다면 그것이 하나의 에, 특효약이다, 방편약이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에, 그 심리학자들이 에, 병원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심리를 치료하는 의사, 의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에, 연애를 해서 실연을 당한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이 죽고 싶어서 우울증에 빠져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, 얘기를 할 때에 다시 좋은 사람 하나 사귀도록 이렇게 예, 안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왜? 다른 새로운 사람을 사귀면 앞에 사람 잊어버리잖아요. 바로 그것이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거기에다가 다른 쪽으로 돌리게 할 수 있다는, 예, 그런 생각이 일단 그 간편한 치료는 되잖아요. 예, 그러니까 그 원리가 그 지난번에 어떤 사람이 스님한테 찾아왔을 때 고통스럽다고 그랬잖아요. 불면증 시달리가 잠을 못 자고 그 백억이란 돈을 예, 거의가 사기당했는데 너무나 아깝고 평생 자기 모은 돈이고 그 다음에 그, 그 상대만 생각하면 죽이고 싶도록 분노가 일어나고 또 자기 스스로 바-, 자, 자기가 잘못된 생각을 해보니까 바보짓 한 거 보니까 막 자괴감이 들고 막 미치겠는 거야. 생각이 막 돌아가지고 그래서 미칠 지경에 있어가지고 거의가 막, 어, 여러 가지 원래 지병이 있었던 당뇨 수치나 고혈압이나 뭐 이것들이 뭐 한정없이 올라가고 그리고 잠을 뭐 삼, 사 개월 동안 잠을 못 자니까 죽을 지경이에요. 그래서 상담을 왔다 그랬잖아요. 그때 처음에 왔을 때 스님이 이제 그걸 진단하고 난 다음에, 에, 그걸 없애주기 위해서 한 게 뭔가 하면 바로, 바로 뭐예요? 생각을, 생각에서 생각을 다른 쪽으로 돌려주게 했다는 생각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한테, 에, 뒤에 산에 올라가 가지고 무덤가를 갔지요. 가서 간 목적은 뭐냐면 생각을 돌리기 위해서. 그래서 그, 그분한테 저 그 사람이 저게 무덤에 들어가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었겠더니 처음에 한 삼십 년 남았습니까? 그러니까 아니요, 삼십 년 내 이 몸은 못 살아요 했잖아요. 이십 년도 써. 그분이 그때 육십 대 중반이니까 아유, 한 이십 년도 못 살 것 같아요. 그래요? 그럼 십 년도 써. 십 년은 육십, 한 칠십, 한 정도, 칠십 한 다섯까지는 나는 뭐 살 수, 한 십 년 안 살겠습니까? 그러게, 그런 얘기 하길래 스님이 뭐라고 했어요? 지금 현재는 정신 상태로 가지고는 당신 삼 년도 보장 못한다. 그 순간에 그 사람이 너무 놀란 거예요. 아, 그럼 스님이 이제 삼 년 안에 내가 죽을 수 있단 말입니까? 이제 생각이 싹, 그, 이, 자기가 그 아깝다는 생각, 그 생각이, 생각이 이제 어디로 나왔어요? 자기 목숨에 대한 아까운 생각을 싹 돌아 나온 거예요. 그게 가장 필요한 거예요. 그게 동기부여예요, 동기부여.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. 그럼 어떻게 하면 저거, 어, 스님 얘기를 잘 듣고 실천을 하면은 본래대로, 본래 수명대로 살 수도 있지. 그렇게 갑자기 생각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자기 생명의, 생명이 소중한 누가 소중하잖아요. 그쪽 돌아온 겁니다. 그래서, 어, 그 염불을 하게 만들었지요. 모든, 모든 생각을 염불로 돌렸단 말입니다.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이 그 번뇌에서 벗어났잖아요. 번뇌에서 벗어나. 그러고 난 다음에 한참 벗어난 다음에 이제 그 원리를 다시 이제 스님이 이 삼법인을 얘기해주고 얘기해주니까 자기 끝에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알겠습니다. 원리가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
그 처음부터 삼법인을 얘기해 주면 몰라도 그 사람은 삼법인을 몰라도 자기가 그 벗어난 걸 알기 때문에 이치를 깨달은 거예요. 여러분들 아마 그래 못했기 때문에 간접 경험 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과거에 부처님 당시에 법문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어떤 아이가 아, 부처님한테 막 찾아왔어요. 부처님 당시에 찾아서 막 슬피 울면서 부처님, 막 저 큰일 났습니다. 왜, 왜 그러냐, 부처님 이제 왜 그러냐 물어봅니다. 그랬더니 우리 집에 아버지가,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너무 슬퍼가지고 하, 아버지가 아무 일을 안 하고 할아버지 무덤가에 가가지고 계속 지금 삼 년 동안 그 초막을 치나놓고 거기서 계속 지금 예, 울고 있습니다. 그게 그래 하고 있으니까 집, 집안 돌보지 않으니까 우리가 지금 굶어 죽을 지경입니다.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부처님하고 막 웁니다. 자, 이때 부처님께서 그 애기한테 얘기를 합니다. 애기 보고, 그 애기한테는 높은 법을 얘기하면 알아듣지 못하겠지요? 뭐 어떤 삼법인 얘기해보면 알아듣겠어요? 근데 애기한테는 애기답게 귀속말로 이리 오라, 가까이 오라 합니다. 그래서 귀속말로 사월사월사월 얘기합니다. 그랬더니 애가 좋다고 박수를 막 치고 깔 웃으면서 갔습니다. 애기한테는 애기 수준에 맞게 해주는 거예요. 그렇게 막 박수를 치면서 막 내려갔어요. 그런 다음에 에, 며칠 후부터 어떤, 소, 어떤 소문이 나냐 하면 그 동네에 어떤 애가 소가 죽었던데 소 앞에서 계속 소가 일어나고 땅을 치면서 머리를 풀고 소야 살아나라 소야 살아나라 막 울고 있다는 겁니다. 그 동네 사람들이 보니까 애가 미쳤어 완전히 막 소, 그렇게 지나간 사람들이 얘야 소는 죽었다, 죽은 소를 안 살아난다 해도 막 소용없이 울거든. 그런데 이 소문이 돌고 돌아서 어디, 어디까지 도냐면은 그 초막에 있는, 어, 어, 그 초막에 있는 지난번 그 애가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그 아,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자기 할아버지 죽고 난 다음에 그 이 무덤가에서 울고 있다는 그 사람한테 그 들어가는 거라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얘기 듣더니 그, 그 애 미쳤네 이러는 거라. 그 애 미쳤구만 이러니까 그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게 당신 아들이야 그러는 거예요. 그렇게 깜짝 놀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자기는 생각 못했다가 자기 아들이 미쳤다는 소리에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 아들이 막 달라갑니다. 가가지고 아들아, 애야 그 소는 살아나지 않는다 하고 막 그 아버지 소용없이 계속 땅을 치고 울면서 이랍니다. 애야 제발 좀 그만하여라 이러니까 나중에 아가 딱 도면서 아빠, 아빠는 왜 그런 소가 죽었으면 안 살아나는데 왜 아빠는, 응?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안 살아나는데 왜 거기서 하고 있어. 울고 있어. 삼 일 동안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굶어, 죽, 굶어 죽게 생겼지 않냐 하면서 막 이러니까 그때 정신이 바짝 돌아온 거예요. 자기가. 생각이. 슬픈 생각에서 뭘 돌았어요? 애기 귀중하잖아요. 애기, 자, 아버지보다 애기가 더 귀중하잖아요. 애기 생각으로 자기 부인 생각으로 세, 생각이 싹 바뀌어, 바뀌어요. 생각이 바뀌었단 말이에요. 그 집착하던 생각이 빠져나왔단 말이에요. 이것이 부처님의 지혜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이제 부처님 전에 가서, 어, 사, 참회하고 이제 내려가서 그 애기들 잘 보고 잘 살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 바로 요 대목이 뭐냐면 우리 생각을 갖다가 고집멸도에서 고, 고, 고통의 원인은 생, 집착 갈애라 했잖아요. 집착과 갈애가 뭐예요? 생각이에요. 생각으로 집착 갈애하는 것을 빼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예, 그, 그 하나가 연애에 실패한 사람을 다시 연애를 하라고 하는 그 의사들의 지혜도 정말로 슬기로운 거예요. 그 지혜로요. 지혜가 되는 거예요. 물론 그래서 또 실패하고 또 그러겠지만 어쨌든 간에 한번 그렇게 해서 이 실패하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 사귀고 두 번, 세 번 사귀면 그 다음에 상처는 덜 할 거예요. 어, 이제 거의 어떤 면역성이 생겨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법이란 것은 어떤 그릇된 생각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겁니다. 세-, 생각에서. 예. 그렇게 보면 바로 현실, 현실 생활의 고통은 뭐냐면 고통, 고통이 뭐예요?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고통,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상실하는 고통, 그 다음에 또 미운 사람을 만나야 하는 고통, 내가 싫은 것을 해야 하는 고통, 다 고통이잖아요. 또 바라는 바, 내가 뭐 취직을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바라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? 그것을 갖다가 이루지 못하는 고통이 얼마나 또 큽니까? 그리고 태어나는 것도 고통이요, 죽는 것도 고통이요, 병드는 것도 고통이요, 늙는 것도 고통이요, 생로병사 고통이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어쩌면은 이 살아있는 자체가 다 괴로움이다. 그래서 그걸 사고팔고라고 했잖아요. 그 사고팔고가 현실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의 에, 주소란 말이에요. 현주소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왜 일어나는데 하면 바로 생각 때문이에요. 뭐에 집착해서 내 생각이 옳다, 내 이것이 옳다. 또 어떤 생각에 집착과 갈애가 있기 때문에 그 생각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예요. 그럼 그 생각이 벗어나면 돼. 벗어나려면 제일 좋은 게 뭐예요? 삼매 들면 제일 좋아.
그래서 염불을 하게 되면 삼매에 직접 들, 직시, 빠르게 드니까 호흡수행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면 그 생각이 바로 빡 빠져나오는 거예요. 그 생각이 뭐냐, 미친 거예요. 생각이 머릿속에 돌면 그 미친 거라니까. 그 미치고 있는, 빙글빙글 돌면서 미치고 있는 것에서부터 생각을 쏙 빼내면 된다. 그게 정이라니까, 정. 다른 쪽으로 마음을 한쪽으로 집중시키는 거. 그 번뇌로부터 쏙 빠져나오잖아. 탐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썩냄으로 벗어나고 어리석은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오는 거다. 그렇게 벗어나오게 하는 방법이 뭐 염불이 가장 좋은 거야. 근데 예, 좀 부처님 당시에는 그 염불이라는 말을 안 쓰고 모르겠어요. 팔정도다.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 자, 그런 맥락에서 예, 열반으로 가는 길, 내 마음이 현재 평안하고 내 마음이 너무나 평안해요. 그런 상태를 갖다 지금 자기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머리로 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. 머리로 갖고. 그래서 직접 안 해보고 머리로, 머리로 가지고만 생각하면 얼마나 힘드는데, 예를 들어서 설탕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이 있다 합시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럼 설탕 맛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한테 설탕 맛이 이렇다고 팔만대장경을 쓰고 이 책이 집, 집, 집 무더기에, 집 무더기만 책을 가르쳐줘도 그 단맛을 알지 못해. 정말 못해. 그런데 그 필요 없고 탁 설탕 입에 탁 이어주면서 이게 단맛이야 하면 바로 깨달아 버리는 거야. 알겠죠? 그것이 바로 불교예요. 그러니까 삼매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사람한테 삼매 아무리 얘기해봐야 삼매 몰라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누구도 얘기하지만은 염불을 합시다. 염불해서 최소한도 치심으로 염불. 안 그러면 호흡 수행도 좋아요. 호흡 수행할 때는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이래서 호흡을 자기 들어 마시고 내쉬고, 특히 내쉬는 호흡을 길게 하면서 그것을 계속 숫자로 헤아려 갑니다. 자, 열에서부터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한 번 할 때마다 하나씩 헬라가면서 천천히 셀라가면, 그렇게 해서 한, 한 시간 삼십 분만 계속 거꾸로 계속 또 열 분 끝나고 나면 또, 또 열, 열에서부터 일까지 계속 호흡을 하다가 보면 삼십 분만 앉아 있으면 고요하게 호흡에만 집중하고 있으면, 특히 코끝에, 의식은 코끝에, 코끝에 집중하고 단전에, 예, 또 단전과 코끝과 단전에 집중하고 있으면 선정이 저절로 돼요.
그 마음이 뭐가 된다? 들어간다. 그때 물론 뭐 건지럽고 그 다음에 뭐 잡념이 생기면 아 내가 잠깐 잡념이 들었구나 이 정도 생각하고 다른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. 음, 잡념이 들었구나. 음, 내 지금 현재 좀 그래 하고 있으면 여기에 뭐 건질건질 하기도 합니다. 아 이게 건지럽구나. 음, 건지럽구나. 어, 엉뚱한 집에 무슨 생각, 잠깐 내가 어, 망상이 들었네. 그러면서 그 인정하면서 인정하면서 계속해서 호흡에만 집중해 갑니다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만 한다 보면 사람이 그냥 무아지경까지 들어갑니다. 세 시간 정도 할 수 있는, 물론 하루 만에 그건 안 되겠죠. 한 보름 동안 한 시간 이상씩 들어가면 무아지경 들어갑니다. 내가 호흡, 그냥 호흡밖에 없, 이, 이, 이 우주가 호흡, 호흡 속에만 들어있어. 그리고 이제 나, 내가 고요한 상태에 들어간다. 그러다가 또 나중에 이제 이 단전, 그 의식을 단전에 둬야 돼요. 안 그러면 머리 여기다 두게 되면 상기되면 안 돼요. 그래서 단전에다가 뚝 두게 되면 정말 나중에는 온몸이 탁 열기가 생기고 온 전신에 그냥 이 몸이 변화가 막 일어나요. 그럼 그대로 가만히 보고 있어야 돼요. 아, 어, 신기하네. 내가 뭐 도, 도를, 도를 깨우쳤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냥 아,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다 생각하고 가만히 보고 있으면 돼. 그러다 보면 몸에서 이게 막 기운이 돌기도 하고 어떨 때는 보면 그냥 이 스물스물스물스물 내려오기도 하고 온 전신에 그런 기적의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어, 그냥 아, 그렇구나 하고 막 그냥 계속 있어야 돼요. 그럼 어느 날 갑자기 이, 이 단전이, 단전이 이제 이렇게 돌고 나중에는 이 가슴이 이렇게 탁 열려요. 온 세상이, 온 세상이 이 지구가, 지구와 내가 하나, 하나로 돼갖고 들락날락 숨이 들락날락하면서 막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더더해 나가면 나중에는 이 온 우주와 내가 하나가, 하나, 하나로 된 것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런 마음이 들 때는 그야말로 나중에 눈물도 날 수 있어요. 너무 기뻐가지고. 그럼 모든 중생들이 하나야. 알겠어요? 근데 지금 말로 하는데 그런 걸 한번 해봐야 된다니까. <laughs> 그런 경험을 안 해보고는, 안 해보고는 어떻게, 예, 그걸 갖다가 하겠느냐 이 말이야. 예, 그렇지요. 자, 그래서 그런 삼매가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호흡 수행도 좋고, 염불도 하게 되면 염불을 막 굉장히 염불을 막 외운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염불이 염불 갖다 염불을 하다 보면 소리에 이렇게 소리 집중하잖아요. 소리 집중하다 보면 소리에 내가 뭐가 돼가지고 온 세상이 염불 소리만 가득하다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온 생각이 한 생각이 소리에 매달렸다. 그러면 거의 염불삼매다. 알겠죠? 어, 염불삼매, 아까 호흡삼매, 뭐 삼매는 붙이기 나름이야. 또 내가 이 어성간, 부정간 해가지고 머릿속에 뼈를 갖다, 뼈가 있다, 뼈가. 상대 그 아주 여자만 생각하면 뼈 덩, 뼈 덩어리다 하고 막 뼈, 뼈만 계속 머릿속에 이 인당에 뼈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세상이 무상한 거예요. 그리고 모든 것이 공하다. 이 우주, 우주가 전부 다 앞으로 다 흩어져 가지고 그냥 모래처럼 날아가는 걸 생각해 보라 해. 그, 그런, 그런 어떤 생각이다. 염, 생각하게 되면, 요렇게 생각하게 되면 모든 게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. 거꾸로 모든 세상에서 빛이 떠서 빛이 막 나온다고. 뭐, 어디서부터 빛이 나와요. 생각하기 나름이라니까. 음. 그래서 무슨 생각? 괜히 쓸데 미래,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할 거 없고, 어? 지나간, 지나간 세, 세상에 그냥 이렇게 해서 된다는 회한 이런 것도 없고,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, 없고, 현재, 현재에 내 마음이 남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프랭클린 있죠? 벤자민 프랭클린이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인 벤자민 프랭클린이 얘기했잖아요. 물레방아 돌, 어, 지나간 물로서는, 이미 지나간 물로서는 물레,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어. 물레방아 돌리는 건 현재물이에요, 현재물. 그래서 과거는 이미 지나가서 현, 현재가 아니요. 그건 허상이요. 미래는 다가오지 않았으니까 아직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고 허상이에요. 현재 이게 중요하다. 그래서 현재를 내가 살면서 계속 내 마음을, 내 마음에 뭐가 드는지, 탐심이 드는지, 내 행동하는데, 내 말하는데 탐심을 하는 건지, 내가 보는데 탐심이 있는 건지, 내가 듣는데 탐심이 있는 건지, 내 생각에 탐심이 있는 건지를 무슨 차림해라? 알아차림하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음, 내가 이렇게 에, 욕, 탐욕을 내고 있구나. 그래서 그것을 멈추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썩냄이나 어, 화를 또 이렇게 내고 있구나. 듣는 소리를 듣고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. 보는 걸 보고 화를 냈구나. 생각하면서 화를 냈구나. 중, 제일 중요한 게 듣고 보는 겁니다. 냄새 맡고 이건 별로예요. 자, 제일 우리가 자, 자기 마음 보고 듣는 거에 대해서 통제를 잘하면 돼요. 그래서 탐심이 나지 않고 썩냄이 나지 않게만 하게 되면 예, 잘 됩니다. 그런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팔정도에, 팔정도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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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정도에 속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자 하나하나 대입하면서 배울 텐데, 어쨌든 지금 이, 이 내용은 뭔가 하면 고집멸도라 했을 때 이 사성제는 스스로가 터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뭐 실제적으로 해야 된다. 그래서 정에 들면서 고를 멸하는, 멸하고, 그러면 마음이 편해졌잖아요. 그건 멸된 상태잖아요. 그 이루는 길이 뭐였다고? 바로 뭐 하는 거? 호흡 수행하고, 또 무슨 수행? 염불 수행하고, 뭐 다라니 수행하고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됐을 때 이제 드디어 내가 힘이 막 나는 거야. 그러면 그때부터는 불교 공부가 일사천리로 나가는 거야. 근데 그러지 않고 머리로만 계속 생각하면 이게 머리가 복잡해. 뭐 더 할 수가 없어, 그거는. 그 불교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닙니다. 불교는 실천의 에, 불교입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마치고 조금 다음 시간에 에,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